자, 일로 와라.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박대장입니다. 어, 오늘은 저희 매장에 있는 파충류들 morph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영상을 찍어볼까 하는데, 파충류가 종도 많지만 그 종 안에서도 morph도 많잖아요. 아무래도 좀 키우는데 선택의 여지도 많고 해가지고 긍정적인 측면이 있는 반면에 파충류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은 이 너무 어려워요. 그쵸? 너무 어려워. 그래서 오늘은 morph 중에 하나인 어, line breeding, line breeding이 뭔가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릴까 합니다. 예, line breeding이라는 거는 일단 파충류의 색감이나 크기나 어떤 특징적인 형태 이런 거를 좀 고정화하기 위해서 breeder가 개체를 좀 선별해서 어, 지속적인 누대를 통해서 원하는 색감이나 형태 이런 걸 고정하는, 그러니까 품종을 만드는 거죠. 네, 그런 거를 line breeding이라고 하는데, 대표적으로 뭐 이런 red beardie 뭐 이런 애들이 line breeding의 결과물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Normal bearded dragon에서 갑자기 어느 날 뿅 하고 이런 red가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약간 조금 조금 빨간 애가 나왔어. 그래갖고 조금 빨간 애끼리 또 결혼을 해서 조금 더 빨간 애가 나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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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또 이런 애가 나오는, 예, 이런 게 line breeding입니다. 어, 거북이가 나와 있네요. 선별적으로 개체를 선택을 해서 누대를 해서 어, 붉은색 개체들을 만들기도 하고 노란색 개체들을 만들기도 하고, 만든다는 표현이 조금 그렇긴 하죠. 생물인데 뭐 크기가 큰 개체를 만든다거나 아니면은 반대로 크기가 작은 개체들을 만든다거나 뭐 그렇거든요. 네, 그 line breeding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게 beardy나 레게나 이 빨갛게 만드는 거. Line breeding의 결정판이죠. 가장 빨간 친구입니다. Bearded dragon이고요. Bearded dragon Hypo Transl Leatherback Blood Red라는 친구입니다. Bearded dragon 빨간 morph도 이 breeder에 따라서 morph명이 다양한데요. 뭐 일반적인 red를 비롯해서 뭐 Extreme Red, Blood Red, 또 뭐 있지? 모르겠어요. 저희, 제가 수입해본 건 그건데, Blood Red의 특징이라고 한다면은 약간 색감이 붉은 것 중에서도 약간 검은색을 섞은 듯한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영상이 어떻게 담길지 모르겠지만 톤이 굉장히 좀 어두운 게 이 친구의 특징인 것 같습니다. 머리통에 보면은 이 하얀 반점이 있잖아요. 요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제 추측으로는 아마 다른 친구한테 한번 머리를 물린 적이 있지 않나, 그렇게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약간 새살이 돋은 거죠. 새살은 또 빨갛게 안 돋았어요. 그것도 신기하네요. 다른 파충류에게서도 line breeding을 통해 빨간 친구들을 만들기도 하는데, 대표적으로 leopard gecko Bloodline입니다. 아, 원래 태초에 leopard gecko는 이렇게 생기지가 않았어요. 원래는 이름대로 표범무늬, 몸에 점이 많았고 약간 어두칙칙하고 그렇게 생겼는데 요거를 갖다가 이제 사람들이 키우고 번식을 하다 보니까 거기서 또 이제 점이 별로 없고 색깔이 약간 노르스름한 개체들이 나온 거죠. 그거를 가지고 번식을 했습니다. 번식을 해보니까 이제 어, 뭐가 나왔냐? 바로 이제 이런 애들이 나온 거죠. 노란 색깔이 극대화된 하이 옐로우죠. 옛날에는, 진짜 옛날에는 이 친구도 고급 morph, 정말 수년간의 브리딩의 결정체였을 텐데 이제는 거의 기본 morph가 됐잖아요. morph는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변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 노란 친구들을 가지고 또 번식을 했습니다. 하다 보니까 약간 또 주황색이 나왔어요. 그거를 가지고 또 번식을 선별을 해서 라인 브리딩을 한 거죠. 라인, 줄을 타고 그 줄을 딱 해가지고 라인 브리딩을 한 거예요. 그래서 뭐가 나왔냐? 어? 뭐가 나왔냐? 뭐가 나왔냐? 뭐 이제 뭐 이런 애들이 나왔습니다. 어, 주황색. 점이 더 없어졌죠. 주황색 개체들이 나왔고, 주황색 개체들이 또 이뻐 보이는 거죠. 상대적으로 노란색이 좀 많은 시기였으니까 주황색이 귀했고 비쌌고 했습니다. 근데 주황색을 가지고 또 막 이제 색깔 놀이를 또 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블러드, 빨간 애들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뭐 이런 blood enigma라든지 뭐 blood 슈아텐이라든지 blood sunglow라든지 뭐 이런 친구들이 나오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런 라인 브리딩을 통해서 나오는 red morph는 crested gecko에게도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등에는 약간 황토색이고 옆구리는 붉은색 두 가지 색깔이 있다 해가지고 red bicolor라는 morph입니다. 사람들은 참 빨간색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것도 그렇고 동물들은 참 빨간색이 쉽게 잘 나오나 봅니다. 배가 고픈 것 같은데 요 빨간 친구와 똑 닮은 빨간 친구를 교배를 시켰더니 그 이세가 어떻게 나왔냐면, 어디다 놨지? 이 친구의 이세가 어떻게 나왔냐면 바로 요렇게 나왔습니다. 새끼도 빨갛죠? 이게 바로 라인 브리딩이라는 겁니다. 빨간 아빠한테 빨간 새끼가 나오는 거, 바로 이게 라인 브리딩이죠. 근데 아빠보다 이렇게 잘 나오기도 해요, 색감이. 물론 얘가 지금 파이어업이 덜 됐긴 했지만, 아, 이거 보세요. 진짜 빨갛죠. 그리고 이 영상을 찍으면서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그거예요. 아빠 엄마가 빨갰는데 이제 새끼를 낳은 거죠. 근데 새끼가 또 이런 식으로 빨갛게 나오겠죠. 근데 이 새끼를 또 다른 빨간 애들하고 붙여야 되는데 붙일 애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빠 엄마랑 붙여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해외 breeder들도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알게 모르게 그렇게 하는 게 많고, 이거를 inbreeding이라고 하는데 아무래도 근친 교배가 되면은 유전적으로 결함이 발생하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라인 브리딩을 하시는 분들도 다른 breeder분의 개체들을 데려와서 크로스를 시켜가지고 교배를 하시는 게 조금 더 바람직한 라인 브리딩이 아닐까 싶습니다. 처음에 알비노나 이런 게 나왔을 때는 어쩔 수 없이 몇 세대 정도는 근친 교배가 일어나지만 이런 색감을 가진 morph들은 이미 우리나라에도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 게 좀 도덕적으로 맞지 않나. 빨간색 라인 브리딩이 활발하게 진행이 되는 이유를 생각해 보면은 아무래도 개체들한테서 빨간색이 좀 잘 나오는 것도 있겠지만은 중국 쪽에서 빨간색, 금색 뭐 이런 걸 너무 좋아하거든요. 팩맨은 high red, 뭐 크레는 뭐 이런 red bicolor, beardie도 red, 레게도 블러드, 뭐 이런 식으로 빨간색 morph가 인기가 많기 때문에 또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파란색을 정말 좋아하는데 파란색 morph들도 좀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제가 죽기 전까지는 뭐 파란색 leopard gecko 이런 것도 볼 수 있겠죠. 라인 브리딩을 통해서 개체의 퀄리티를 올리면서 색감, 형태 이런 거를 유지하고 고정하는 게 이 아무래도 파충류 양서류를 키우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흥미로운 부분일 수밖에 없고, 나는 고퀄리티 개체를 키운다 뭐 이런 나름의 자부심도 줄 수 있는 morph가 뭐 line breeding morph가 아닐까 뭐 그런 생각도 듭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뭐 뭐라고 떠들었는지 모르겠네요. 수박대장이었습니다. Thank you.